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적용하고 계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12장 15절에서 32절입니다. 말씀 살펴보기. 그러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복에 따라 노루든 사슴이든 가리지 말고 너희 짐승들을 너희 성안 어디서든 잡고 너희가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다. 부정한 사람이나 정결한 사람이나 다 먹을 수 있다. 그러나 너희는 그 피를 먹지 말고 물처럼 땅에 쏟아버리라. 너희는 너희 곡식과 기름과 새 포도주로 바치는 십일조나 너희 소와 양 가운데 처음 난 것이나 너희가 드리겠다고 맹세한 것이나 너희 낙헌 제물이나 특별한 예물을 너희 성 안에서 먹지 말라. 대신에 너희는 너희 아들, 딸들과 너희 남종들과 여종들과 너희 성 안에 있는 레위 사람들과 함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선택하신 곳으로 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먹고 너희 손에 있는 모든 것을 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기뻐해야 한다. 너희는 그 땅에서 사는 동안 레위 사람들을 무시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대로 너희 영토를 넓혀 주신 후 너희가 고기를 간절히 바라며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한다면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다. 만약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분의 이름을 두려고 선택하신 그곳이 너무 멀다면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너희 성문 안에서 너희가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다. 그것들을 노루나 사슴처럼 먹되 부정한 사람이나 정결한 사람이나 다 먹을 수 있다. 그러나 피는 먹지 말아야 함을 명심하라. 이는 피가 생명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고기와 함께 생명을 먹어서는 안 된다. 피는 먹어서는 안 되며 물처럼 바닥에 쏟아 부으라. 네가 피를 먹지 않고 여호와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면 너희와 너희 자손들이 잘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바치는 것들과 너희가 드리겠다고 약속한 것은 여호와께서 선택한 곳으로 가지고 가라. 너희 번제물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고기와 피와 함께 올리라. 너희 희생제물의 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곁에 쏟고 너희는 그 고기를 먹으라.
삼가 내가 너희에게 주는 이 모든 율례들을 지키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눈앞에 선하고 옳은 일을 하면 너희와 너희 후손들이 항상 잘 될 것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침입해 빼앗을 땅에 사는 민족들을 너희 앞에서 없애시고 너희로 그들을 쫓아내고 그들 땅에 정착하게 하실 때 그들이 너희 앞에서 멸망한 후에라도 너희가 정신이 흐려져서 그들의 신들에게 물으며 이 민족들이 자기 신들을 어떻게 섬겼을까? 우리도 똑같이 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그들의 방식대로 섬기지 말라. 그들은 자기 신들을 경배하면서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온갖 가증스러운 짓들을 행해 자기 아들, 딸들까지 불에 태워 그 신들에게 희생물로 바치고 있다. 너희는 명심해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실행하고 그 가운데 무엇이든 더하거나 빼지 말라. 말씀 이해하기. 오늘 말씀은 성 안에서 고기를 잡아먹을 수 있다는 내용으로 시작됩니다. 이는 제물이 아닌 일반 고기의 경우 성소 밖에서도 자유롭게 먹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레위기에서는 성막 이외의 장소에서 고기를 잡는 행위가 금지되었고 모든 도살은 반드시 회막 문 앞에서 제사로 드려야 했습니다. 이는 레위기가 광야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말씀이라면 신명기는 이제 곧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백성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시대적 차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가나안 땅에서 살아갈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기준을 보여줍니다. 앞서 본문에서 하나님은 택하신 장소에서 그분이 명령하신 방식대로 기쁨과 안식을 누리며 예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먹는 문제를 다루시며 여호와께서 복을 주신 대로 성읍에서 고기를 자유롭게 먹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 이는 성막을 중심으로 모여 살던 광야의 삶에서 벗어나 분배받은 땅에 흩어져 살아가야 하는 정착 생활에 맞춘 말씀입니다. 그러나 피는 생명이므로 먹지 말고 반드시 땅에 쏟아야 한다는 규정은 여전히 유지됩니다.
또한 제물, 서원제물, 십일조 곡식과 처음 난 가축은 여호와께서 택하신 장소에서만 먹을 수 있으며 제물은 가족과 노비, 레위인과 함께 여호와 앞에서 먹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먹는 문제에 기준을 두신 이유는 가나안 땅의 주민들이 우상숭배로 악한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녀를 불에 태워 제사하는 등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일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의 종교 풍습을 본받지 말라고 강하게 경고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말씀을 더하거나 빼지 말고 그대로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경고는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는 우상숭배와 혼합주의를 철저히 분별하고 세속 문화나 타 종교의 관습에 대한 무조건적 수용을 주의해야 합니다. 성경적 기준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사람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인 먹는 문제에서도 기준을 제시하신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적용하기를 원하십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 속에서 온전히 지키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기 위한 결심을 세우고 삶 속에서 실천해 봅시다. 말씀대로 기도하기. 기독 청소년들이 세상의 문화를 무분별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모든 상황에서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갖도록 함께 기도합시다.